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해요. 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새로 출시한 커세어 일체형 수냉쿨러 CORSAIR iCUE H170i ELITE CAPELLIX입니다. 제가 예전에 CORSAIR iCUE H150i ELITE CAPELLIX 모델도 리뷰를 했었는데, 이번에 가져온 모델은 커세어 최초로 140mm cooling fan 3개가 장착되는 420mm 규격의 라디에이터, 엄청 큰 사이즈의 일체형 수냉쿨러입니다. 물론 기존 엘리트 카펠릭스 시리즈와 다른 차이점은 그거를 제외하면 사실 없다고 보면 되고요. 즉 140mm cooling fan 3개, 그리고 엄청 큰 사이즈의 라디에이터로 빅타워급 이상의 큰 케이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AMD 5900X로 세팅한 커세어 메인컴에 장착을 해보면서 과연 냉각 성능은 어느 정도일지, 여기에 적용된 RGB 효과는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고 엘리트 카펠릭스만의 특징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은 본체, 140mm cooling fan 3개, 인텔 AMD 설치 키트, cooling fan 고정 나사, 라디에이터, 교체용 펌프 유닛 상단 캡, 렌치, command core 이렇게 있는데, 구성품 자체는 기존 엘리트 카펠릭스와 동일한 상태입니다. 개인적으로 같이 동봉된 command core가 진짜 유용한 아이템인데, 사실 command core 제품 자체를 따로 구매하는 것도 지금 너무 어렵고, 저처럼 커세어 7000D에 RGB cooling fan을 다수 장착을 하려면 이게 진짜 필요합니다. 덕분에 RGB cooling fan 장착이 한결 쉬워진 부분도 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 정리는 정말 어렵긴 합니다. 보시면 펌프에는 기본적으로 thermal grease가 도포되어 있었고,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는 저투과성 슬립형 고무튜브라 압력이 강하면서 유연하게 잘 움직였고요. 기본 장착된 bracket을 제거 후 AMD bracket으로 변경을 해줬고, 이 고정 클립을 활용해서 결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펌프 유닛 상단은 이런 식으로 렌치를 이용해서 다른 컬러로 변경이 가능한데, RGB 조명이 나왔을 때 그 느낌 자체가 조금 다르긴 합니다. 블랙으로 장착을 한 상태에서는 이런 느낌이지만 화이트로 장착을 한 상태에서는 이런 느낌입니다. 뭐랄까 블랙에서는 좀 더 무게감 있는 깔끔한 조명 느낌이고, 화이트는 화려하고 화사한 느낌. 실제로 여기에 적용된 카펠릭스 LED는 기존 SMD LED보다 훨씬 작은 크기이면서 최대 60% 더 밝고 40% 더 낮은 소비 전력, 그리고 35% 더 긴 수명을 가지고 있어서 기존에 사용했던 다른 일체형 수냉쿨러의 RGB 조명보다 훨씬 선명하고 밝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전용 소프트웨어인 iCUE에서도 다양한 조명 효과 설정과 cooling preset 설정 등등 다양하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조명 효과에 따른 다른 느낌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또한 커세어 일체형 수냉쿨러 최초로 로고 방향 변경도 가능해서 네 방향으로 선택할 수도 있었고 펌프 유닛 설치 방향에 따라서 정방향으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쿨링 성능도 체크를 해봤는데 일반적인 인터넷 검색, 유튜브 감상시에는 CPU 온도 평균 약 31도, 게임의 경우에는 게임에 따라서 온도 편차가 있었지만 QHD 해상도, 풀옵션 기준으로 배틀그라운드에서는 평균 약 65도, 최근에 출시한 백포블러드 게임 플레이 시에는 평균 약 59도로 거의 70도를 넘기지 않았습니다. 즉 AMD 5900X가 다른 CPU에 비해 상대적으로 온도가 높게 나오는 것을 감안을 하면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성능이라고 볼 수 있고, 확실히 커세어 일체형 수냉쿨러 쿨링 성능은 예전부터 써왔지만 좋습니다. 소음의 경우에는 단독 측정이 아닌 이상 케이스 종류, 쿨링 팬 개수에 따라서 다르다 보니 정확한 측정은 어려웠지만 게임 플레이, cooling preset 균형 잡힘 기준으로 측정을 했을 때 전체적으로 평균 약 1600에서 1700rpm 수준을 유지를 해주는 상황이었고, 게임이 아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평균 900rpm 수준이었고요. 그래서 140mm 3열 일체형 수냉쿨러 장착이 사실 드문 경우는 아니라서 아무래도 120mm 2열 또는 3열을 많이 사용하겠지만 쿨링 성능을 극대화시키면서 저처럼 빅타워급 이상의 케이스를 사용을 한다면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아크릴 제작을 할 수 있는 분이라면 펌프 유닛 상단 캡만 따로 커스텀해서 장착도 가능한 부분이고요. 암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